말 잘하는 사람 특징 아홉 가지. 일. 요점만 짧게 얘기한다. 서론을 길게 늘어놓거나 장황한 설명을 하지 않는다. 본론만 요약하여 짧게 말한다. 이. 이유, 근거를 댄다. 이유 없는 말은 논리적이지 못하다. 삼. 적절한 예시를 든다. 예를 들어서 알맞는 비유를 하거나 알기 쉽게 비교를 한다. 사. 상대방 말을 경청한다. 말을 잘하려면 잘 들어야 한다. 대화의 기본은 상대방을 향한 존중이기에. 오. 말을 끊지 않는다. 상대의 말을 계속 중간에 끊지 않고 존중의 기본적인 태도란 것을 안다. 육. 과하지 않다. 오버하지 않고 아는 척하지 않고 지어내지 않고 흥분하지 않고 담백하려고 노력한다. 칠. 선을 지킨다. 항상 말을 가려서 하고 절대로 무례한 말은 하지 않는다. 팔. 오지랖, 참견, 충고 조언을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은 상대가 요청할 때만 한다. 구. 말이 새지 않는다. 주제를 벗어나 가지치기 하거나 옆길로 새지 않는다. 페이지 이백육십칠. 기분을 관리하면 인생이 관리된다. 책속의한줄.